조용한 기도하심으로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 다섯째 날 예배 시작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 고난주간을 보내게 하시고 이 새벽에 주님 전하여 예배하며 주의 기도와 또한 고난에 동참하게 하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그들의 심령을 다하여 주의 말씀 듣기에 열심을 다하게 하여 주옵시고, 시간 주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 모든 순간순간들이 주님의 영광을 위한 모든 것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주님께서 죽임당하신 날을 기억하며 오늘을 시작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주님의 거룩하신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케 하시니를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날마다 우리들 마음속에, 우리들 삶 속에 가지고 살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으로 온전하게 세워져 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의 말씀에 집중케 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그 모든 세력들로부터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셔서 주의 그 고난의 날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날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150장 함께 찬송합니다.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별시천대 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27장 35절에서 53절까지 있는 말씀. 마태복음 27장 35절에서 53절까지 있는 말씀 한 절씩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제패를 붙였더라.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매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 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큰 소리로 지르시고 영원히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그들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아멘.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저는 십자가의 의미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에게 시기를 받으신 예수님은 결국 십자가 처형을 선고받으십니다. 십자가는 어떻게 보면 예수님 앞에 가장 큰 극심한 고통이었고 또 많은 어떤 사람들에게 있어서 조롱과 모욕을 받으셨던 그런 곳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 속에서 우리가 이 십자가의 의미를 잘 알아야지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이 가신 길을 따라가는지를 알 수가 있고 그 안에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자가 달리신 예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고난 중에 있어서 십자가를 바라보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라라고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의 고난을 이미 이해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과거의 영지주의자들은 예수님이 육체로 오셨다는 사실을 부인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영지주의, 다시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 <clears throat> 영적인 존재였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이미 예수님이 죽기 전에 영혼이 먼저 떠났다고 주장하면서 예수님이 당한 고난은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오늘 본문에 있는 내용처럼 예수님께서는 이 십자가의 모든 고난과 과정을 온 몸으로 감당하셨고, 또 그것이 우리들의 질고 때문에, 우리들의 죄악 때문인 것을 분명하게 우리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로마 제국 시대 속에서 십자가 형벌은 가장 처참한 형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불과 6시간 정도 이렇게 달려 계셨지만 이 십자가 처형은 원래 이 십자가 틀에 묶어놓고 그 사람이 죽을 때까지 그 형틀에서 가만히 두게 합니다. 어떤 사람은 길게 가면 일주일 이상 그 십자가 틀을 위해서 아주 비참하게 최후를 맞이한다는 거예요. 우리들의 삶, 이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는 인간이 당하는 그 고통보다 더 많은 고통. 왜냐, 다른 사람들은 못을 박은 게 아니라 그냥 매달려 있지만 예수님은 손과 발에 못을 박았고, 또 심지어는 예수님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옆구리에 창까지 찔르셨다는 거예요. 5가지 상처를 입으시고 온 피를 내 쏟으신 후에 돌아가셨습니다. 그것이 어떻게 보면 그 십자가의 형벌, 왜 우리가 십자가의 형벌, 또 십자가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되새겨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저는 사람들이 봤을 때 사람들이 만들었던 가장 처참하고 가장 무서웠던 그 형틀이 어찌 보면 우리들에게 있어서 구원의 시작이 되었고, 우리들에게 있어서 또다시 예수님을 상기할 수 있는 하나의 상징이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십자가의 의미를 우리가 잘 알고 있으면 내가 십자가를 어떻게 바라보고 살아가는지를 또 한번 깨닫게 되고, 그 십자가를 바라봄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들의 삶 속에 살아계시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경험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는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은 시련과 역경이 찾아올 때마다 또 자신들이 당한 그 모든 고통 속에서 누군가가 자신의 마음을 조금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인간으로서 당연히 가질 수밖에 없는, 그래서 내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누군가가 나에게 위로를 주고 도움을 주면 그 사람이 가장 고마운 사람이 되고, 그 사람에게 있어서 어떻게 보면 이것이야말로 가장 큰 위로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모습은 어느 누구도 예수님을 위로한 자가 없었습니다.
비난이 있었고 조롱이 있었고 비꼼이 있었습니다. 또 대제사장은 서기관들은 하나님까지도 모독했다는 거예요. 예수님만을 모독한 것처럼 알고 있지만 어찌 보면 예수님의 행동, 예수님을 향해서 비난을 하면서 하나님까지도 모독하는 그런 일을 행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사람을 위로한다, 또 위로받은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생각하는 것이 잘못된 것을 깨닫고 인정을 해야지만 그것이 바른 일인데 그것을 또 다른 사람에게 돌리고 있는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 형틀에 달리시고 이 고통을 당하시고 비난을 당하셨을 때 사람들을 동조해서 오히려 예수님을 더 조롱하게 만들고 또 비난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오죽했으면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백부장, 로마의 사람이었던 백부장이 그 사람은 참 의인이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향한 그 공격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더 많은, 성경에 기록된 것보다 더 비참하고 처절했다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 자신들의 과오가 드러날까 봐 더 심하게 사람들을 다그쳤다는 겁니다. 더 예수를 다그쳤다는 겁니다. 자기들이 실수나 아니면 자기들이 어떻게 보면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려오셔서 이 부활하시거나 아니면 그 십자가의 형틀에서 내려와서 거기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또다시 어떤 해를 가하게 되면 자신들의 입장이 난처해지기 때문에 더 비꼬고 더 비난을 했다는 겁니다. 그럼 이것은 무엇을 나타내냐면 내가 실수한 부분이 있다라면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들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 은혜를 우리가 경험해야 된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기도할 때는 그렇게 하지만 실상 사람을 대할 때는 그냥 그 사람이 했던 그것이 끝까지 감아져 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실상을 그렇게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오해를 하고 계속해서 비난을 하게 되고 계속해서 마음의 짐으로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있는 내용을 통해서 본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리셨을 때 그 안에서 모든 비난과 조롱과 고통을 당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이루고자 하는 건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의 뜻을 완성시키셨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이렇게 이야기합니까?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합니다. 여러분, 그런 고백 속에서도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십자가에서 죽음을 맞이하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또 이런 말씀을 드리면 오해를 합니다. 어떤 오해를 하냐면 내가 고난을 당하고 고통을 당해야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본질을 잃어버리게 된다. 어떤 본질을 잃어버리게 되냐면 왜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셨는지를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 고통을 받으셨는지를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예수님의 고난 때문에 또 예수님의 그 드러나는 모습만을 바라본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고난을 받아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그 위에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간 거지, 내가 고난받는다고 해서 그것이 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과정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고난받고 내가 힘들어하는 것을 어떻게 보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오해를 하면서 자신의 삶을 내가 정당화하는 일들이 종종 발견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예수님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먼저 순종하면서 그 일들을 행하게 될 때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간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도 그것이 죽기까지 순종하시기라는 거예요. 우리도 죽기까지 예수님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단순하게 생각해요. 내 가오를 드러내고 싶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실수를 내가 나타내고 싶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꾸 누군가를 공격해야 되고 누군가에게 그 짐을 던져놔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처럼 어찌 보면 우리가 그 십자가의 고난, 예수님께서 당하셨던 그 일들을 다시 한번 바라보게 될 때 그 십자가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죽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이라는 겁니다. 아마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 형태를 우리가 봤을 때 예수님을 위한 것이었더라면, 하나님의 뜻이 아닌 예수님의 뜻이었더라면 우리는 십자가가 교회에서 사라졌을 거라는 거예요. 기억하고 싶지 않은 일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교회 안에서 십자가를 기억하게 되고 각 교회마다 밖에 십자가에 불을 킨 이유도 바로 그거라는 거예요. 본질이 바로 그거라는 거예요. 왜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따라간다는 것이 왜 필요하냐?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봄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요. 지금 살고 있는 우리들, 우리가 일부러 고난을 당할 필요가 없어요. 일부러 십자가에 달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십자가 달리시기까지 예수님께서 하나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함을 통해서 그 길을 걸어간 것처럼 우리들의 삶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에 온전하게 순종함을 통해서 은혜의 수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우리가 잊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바라봐야 할 대상이에요. 근데 여러분, 바라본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십자가만 생각해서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우리 한국 사람들의 이 마음속에 있는 것처럼 토속적인 신앙을 계속해서 가지려고 한다는 거예요. 뭔가를 의지하려고, 눈에 보이는 뭔가를 계속해서 의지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때로는 그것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고 이야기하면서 십자가를 내가 정말로 의지하는 사람이, 눈에 보이는 십자가를 의지하는 사람이, 의미를 생각하지 않고 그냥 그것만을 바라보는 사람이 있다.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본다는 것은 그 죽기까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던 예수님의 모습을 떠오르고 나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죽기까지 순종하겠노라고 다짐할 때 그 십자가가 내 삶 속에 놀라운 은혜로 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오늘 예수님이 죽으신 이 날을 기억하는 날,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는 날, 예수님의 비난과 조롱을 기억하는 날, 이 삶 속에 예수님께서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십자가의 의미를 온전히 깨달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놀라운 은혜 가운데 거하는 귀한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시고 도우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죽기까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의 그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그 모습을 기억하며 오늘 살고 있는 우리들도 죽기까지 고난을 당하면서 비난과 조롱을 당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먼저 순종할 수 있는 귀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럼을 통해서 그런 삶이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짐을 통하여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깨닫는 삶이 되게 하시고 그 삶의 고백을 통하여 더욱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고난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아름다운 성품을 갖게 하여 주옵시고 그 삶을 통하여 이 땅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봄을 통해 우리를 변화시킨 주님을 사모하는 삶이 되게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주의 죽음을 맞이한 이날 기억하며 하루를 평안하게 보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다 같이 기도합니다.